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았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지난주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회개 과정을 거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그럼 어떻게 회개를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간은 고달픈 세상살이에 지치고 또 의지할 곳이 필요할 때 또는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맞닥뜨렸을 때 신을 찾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절에도 가지요. 그래서 템플 스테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또 명상을 하기 위해서 명상원을 찾기도 합니다. 어, 또 그런 이유 때문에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죠. 그렇게 와서, 어, 교회 첫 발걸음을 내딛고 예배를 드려보니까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들어보니까 꽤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찬양할 때 함께 찬송가를 부르는데 처음 부르는 찬송이지만 함께 부름으로써 그 찬송의 은혜도 받습니다. 아, 그래서 내가 이제 한번 예수를 한번 믿어봐야 되겠다. 교회를 다녀보겠다라고 결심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회개하라는 겁니다. 교회의 발걸음을 옮기고 나서 믿음을 갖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뭔가라고 했더니 회개라는 거예요. 세례 요한도 마태복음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선포했고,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말씀하셨고, 그리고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서 어느 곳에 가서든지 복음을 전하는 곳곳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복음을 전했고, 오늘날 복음이 전해지는 곳곳에서도 성령님께서는 복음 전도자를 통하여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러면은 그토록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제자들도 오늘날 복음 전도자들도 회개하라라고 선포하는 것일까? 왜 그렇겠습니까? 회개하고 나서야부터 진짜 은혜 받고 축복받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회개하라 라고 전하는 겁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기복신앙이란 뭐냐 할 때 기복신앙이 뭐라고 했습니까? 회개하지 않고 복을 구하는 것이 기복신앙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회개해야지 하나님의 복을 받고 누릴 수 있는 것이에요. 그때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리로 복을 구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오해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서 가능성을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른 종교나 학문은 인간에게 어떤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것이 다른 종교와 학문이에요. 잘 들으셔야 돼요. 어려운, 어려운 얘기로 한다면 인간에게 신적 요소가 있다고 보는 것이 다른 종교와 학문이 가지고 있는 견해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불교가 됐든지 어떤 종교가 됐든지 학문이 됐든지 그들은 인간의 어떤 신심을 열심히 자기가 개발하면 훌륭한 사람도 되고 그들이 말하는 어떤 신적 경지에 이르게 된다라고 보는 것이 그들의 견해예요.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인간에게 전혀 눈꽃만큼도 기대할 바가 없다라고 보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견해예요. 인간이 사는 방법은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받아들일 때 산다라고 말씀하는 것이 성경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만이 인간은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것들을 뭐라고 말합니까? 다 사탄적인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한마디 했다가 호되게 혼난 적이 있어요. 예수님이 당신의 수제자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자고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부터 이십삼 절까지 우리 함께 찾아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어요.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어떤 일? 내가 죽으리라 하는 당신이 죽는 일은 결코 당신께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했단 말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멱살을 잡고 강하게 위협했다는 거예요. 강하게 어필한 겁니다. 당신은 죽을 수가 없어. 아니, 이렇게 고생고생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게 무슨 개떡 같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라고 호통을 치십니다. 베드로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합리적인 생각이죠. 내 생각에는 예수님이 죽으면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것들이 뭘로 돌아갑니까? 수포로 돌아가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수제자로서 예수님께 마땅히 할 수 있는 그런 의견이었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것이 베드로의 입장이었어요. 근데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사탄이라고 호통을 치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다르다는 거예요. 이것을 신앙인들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다는 것을 인정해야지 여러분이 신앙이 성장하게 되어 있어요. 왜 신앙생활에 혼란이 오고 갈등이 옵니까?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다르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애시당초 하나님이 보시는 우리와 우리가 우리를 보는 나 자신과 그 시각이 다르단 말이에요. 이것이 회개에도 똑같이 적용이 돼요. 일반적으로 인간은 회개하기 싫어합니다. 죄 고백하라면 싫어하죠. 인정하라 그러면 싫어합니다.
그리고 또 교회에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합니까? 회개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래서 교회에 다닌 사람들, 저 사람들 보니까 똑같아. 회개하나 안 하나. 회개해봤자 또 내가 또 죄 지을 텐데 뭐 이렇게 회개하라라고 하는가. 너무 가식적인 것 같고 너무 형식적인 것 같아서 나 회개할 필요 없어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회개해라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회개해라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회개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잘 믿을 것 같고 교회 생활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만 믿음의 사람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우리와 성경의 시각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해야 됐다라고 우리가 인정합니다. 받아들여요. 그런데 우리는 회개하라고 하면 보통 어떻게 생각합니까? 죄 때문에 슬퍼하는 것을 회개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회개하라고 하면 너나 할 것 없이 슬픈 표정부터 짓습니다. 그런데 죄를 얼마나 슬퍼하는가, 그거는 회개가 아니에요. 죄로 인한 슬픔이 회개가 아니에요. 이것은 회개의 한 요소이란 말이에요. 회개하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회개란 무엇이냐? 죄를 고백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럼 어떻게 죄를 고백할까? 우리 마태복음 삼 장 팔 절 한번 찾아봅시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멘. 사람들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하면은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잖아요. 근데 여기서 열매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카르포스라고 해요. 그것은 입술의 열매라는 거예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또 맺으라고 했을 때 그 맺는다라고 하는 것은 포이에오예요. 즉 준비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입술로 죄를 고백할 준비를 하라는 것, 이것이 바로 회개예요. 다시 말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하는 것은 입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회개하라는 말의 뜻은 죄를 내 입으로 고백하는 것, 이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거예요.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을 뭐라고 하냐면 고백의 신앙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구원. 우리가 구원받았다. 왜 우리가 영혼 구원을 위해서 힘씁니까? 왜 그들을 구원해야 됩니까? 그들을 살리는 거잖아요. 왜 살려요? 하나님과 멀어졌던 그들을 화해시키기 위한 것. 그것을 구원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과 화해가 이루어지는 것이 구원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하나님과 하나가 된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예수 피로 구속함을 받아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화해는 가장 먼저 무엇으로 이루어집니까? 말로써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죄의 고백으로 대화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 인간들 사이에서도 그러잖아요. 서로 간에 불편한 일이 생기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대화의 단절이 되죠. 그죠? 싫어하는 사람과 나와 싸운 사람과 말하기 싫어하는 거예요. 대화를 단절시켜버립니다. 그러다가 좀 시간이 지나서 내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내가 좀 더 저 사람보다 잘못한 것 같아. 그래서 좀 찔려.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에게 가서 미안해. 아, 내가 생각해 보니까 내가 좀 실수한 것 같네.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내가 그에게 가서 대화를 하면 죄를, 자기 잘못을 시인하면 웬만해서는 용서해 주죠. 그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제안하셨습니까? 고백. 죄의 고백을 해다오라고 하신 거예요. 그렇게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해하자, 나와 화해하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는 인간 세상에서는 근데 재밌는 것이 우리들 사이에서는 대개는 잘못한 사람이 먼저 찾아가서 대화를 요청하는데 하나님은 잘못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죄인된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대화를 요청하신다는 거예요. 손을 내밀어 주세요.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너를, 너와 같이 가고 싶구나. 내가 너를, 너의 손을 잡고 싶구나. 대신 너는 나에게 말을 해다오. 무엇을? 죄를. 너의 죄에 대해서 나에게 내놓아 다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입으로 드리는 고백은 부담이 아니라 사실 우리 입장에서 본다면 사는 길이겠죠. 죄, 회개는 부담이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부담 지우시려고 하나님께서 회개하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회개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는 길은 가장 먼저 어디에 있다고요? 죄를 고백하는 것, 회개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짓고 나서 숨어버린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 쪽에서 먼저 손을 내미시는 장면을 통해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손을 내미시고 있는 방법을, 아, 손을 내밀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거든요. 우리 창세기로 한번 찾아가 볼까요? 창세기 삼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팔 절 구 절, 삼 장 팔 절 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부르시면서 네가 어디 있느냐 먼저 부르셨어요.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아담은 숨었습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해 도망다녔단 말이에요. 죄인된 인간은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피해 다니기에 급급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피해 다니기에 급급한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뭐라고 부르십니까? 아무개야 어디 있느냐. 계속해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왜? 우리의 부모시기 때문에. 진짜 부모는 자식을 찾으러 돌아다니죠. 자식이 집 나가면 아이 그래 네가 알아서 해라. 그렇게 할 부모 있습니까? 없어요. 이웃집 철수가 나가면은 그건 내 일 아니지. 좀 인정이 있으면 같이 찾아, 찾으러 돌아다니지만 그것도 한두 번이지. 근데 진짜 부모는 찾을 때까지 돌아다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으셨기 때문에 어디 있느냐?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무개야 네가 어디 있느냐? 계속해서 찾으러 돌아다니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숨어도 찾으러 다니십니다. 그러면서 아무개야 네가 어디 있느냐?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회개해라. 너에게 죄가 있으면 너의 입으로 고백해라. 그래야 내가 너와 교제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말씀과 똑같단 말이에요. 이렇게 인간과 하나님과의 구체적인 관계는 무엇으로 첫 스텝을 밟습니까? 말로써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말씀하실 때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는 응답하는 그 일을 우리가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어디 있냐 했을 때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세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오셔서 내가 어디 있느냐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존재들인 거예요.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찾아다니지 않았어요. 언제든지 하나님이 먼저 오셔서 우리를 찾아서 불러주시고 우리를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뒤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얘야, 나는 너희 죄를 위해서 독생자를 너희에게 내주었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 죄를 나에게 내놓거라. 내놓아다오. 다른 어려운 게 없잖아요. 정말 쉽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뭐 물질을 강탈해 가시거나 여러분의 시간을 강탈해 가시거나 여러분의 열심을 강탈해 가겠다는 거 없어요. 단지 처음으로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여러분에게 너희의 죄, 너희의 무거운 것, 너희를 힘들게 하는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나에게 내놓아다오 라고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우리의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그렇게 하면 이게 진짜 종교가 아닌 것 같으니까 우리는 그거에 순종하지 않고 내 방, 내 방법대로 신앙생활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아요. 내놓아다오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믿고자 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오늘날 저와 여러분처럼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독생자를 이 땅에 내놓았다. 너를 위해 내주었다. 그러니 너는 너의 죄, 그리고 내 마음에 꺼리끼는 것, 내 마음에 걸려있는 것, 내가 급급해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고백만 하라. 고백만 해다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생활입니다. 기도 그래서 하는 거잖아요. 대화하는 거예요. 고백하는 생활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과 고백하는 거예요. 아주 친밀한 아버지와 아주 친밀한 엄마와 하듯이 그런 대화를 하는 거예요. 바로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공개하는 것, 죄를 공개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의 화해의 첫걸음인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첫 발걸음인 겁니다. 나만 가지고 있고 싶은 죄 있잖아요. 정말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하면 수치스러운 죄 있잖아요. 부부간에도 형제간에도 친구간에도 말 못하는 그런 죄 있잖아요. 그런 죄들 누구 앞에서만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만은 그대로 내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 이런 존재인 거 아시죠? 정말 부끄럽습니다. 제가 생각으로 아무도 듣지 못했지만 제 마음속으로 아무개를 죽이고 그리고 음란하게 생각하고 했던 모든 것들, 사실 그것이 그 내 생각이 드러나는 순간 나는 세상으로부터 지탄받겠지만 아무도 몰라요. 지금은 실행되지 않은 죄니까. 그런데 누구만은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만은 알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죄를 내놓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이렇게 형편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놓으셨던 그 예수 피의 공로를 의지하오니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바로 죄와 죄의식과 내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과 갈등과 고민 등을 하나님 앞에 완전히 공개할 때, 내놓을 때 그것이 회개하라 라는 말씀의 뜻인 겁니다. 이렇게 회개를 거쳐야만 진짜 신앙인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합시다.